소음으로 점령당하는 삶. 조직 스토킹의 위험에 처한 당신, 대처하지 않으면 다음 희생자는 당신 가족일 수 있다. 소음으로 점령당하는 삶 조직 스토킹의 심각성. 현대를 살아가면서 우리는 불쾌한 소음과 마주치는 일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 소음이 당신의 삶을 위협하는 조직의 도구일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습니까? 소음을 이용한 조직 스토킹은 현재 우리의 사회에서 점점 만연하고 있으며 이에 대한 경각심이 절실히 필요합니다. 이는 단순한 괴롭힘이 아니라 우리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부일 가능성이 큽니다. 조직 스토킹의 정의와 진행 방식. 조직 스토킹이란 특정 개인을 대상으로 한 지속적인 괴롭힘을 말합니다. 이에 사용되는 방법 중 하나는 소음을 통한 심리적 압박입니다. 무심코 지나치는 거리에서도 죽어 꺼져와 같은 불쾌한 말이 속삭여지는 상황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공격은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심지어 어린 아이들조차 가해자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피해자의 주변 사람들, 동네 주민들, 심지어 공항에 있는 국제적인 사람들까지 동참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정황을 통해 우리는 조직 스토킹이 그저 개인적인 문제가 아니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불쾌한 소음의 구체적인 예. 상대방의 주거지 아랫집 또는 윗집에서 특수장비를 통해 생활소음에 불쾌한 말을 섞어 보내 피해자를 괴롭힙니다. 공공장소 공원이나 길거리에서 조직적으로 모인 사람들이 특정 피해자를 대상으로 소음을 내거나 조롱하는 웃음을 터뜨리기도 합니다. 심리적, 신체적 영향. 조직 스토킹의 피해를 당하는 사람들은 명백한 심리적 고통을 경험합니다. 반복되는 소음과 모욕적인 언사는 불안을 증대시키고 심리적 스트레스를 가중시킵니다. 더 나아가 이런 충격이 신체적으로도 나타나는데 불면증, 두통, 집중력 저하 등의 증세가 흔하게 발생합니다. 피해자는 결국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의 표적이 될 가능성이 크며 이러한 매우 위험한 기술은 사회적 안전을 위협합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조종당할 수 있다는 점은 더욱 우려스러운 일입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